소비를 절약하면서 저축까지 할 수 있는 짠테크용 적금 상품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내가 쓰는 금액에 따라서 월 최대 50만 원까지 넣고 6% 이자도 주는데 5만 원짜리 사면 5천 원이 자동으로 적금이 되는 거죠. 화가 나거나 기분이 좋을 때 타이밍에 버튼을 눌렀을 때 최대 3.95%까지 이자도 막 돈도 모으고 이런 적금도 있더라고요.
음.
이런 상품이 없었거든요. 재밌는 게 진짜 많아요.
세상 많이 좋아졌네요.
경남은행에 적금이라고 있는데 이 적금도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1,000원부터 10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 이율도 괜찮아요. 5.2%까지 줍니다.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면 1억을 좀 빠르게 모을 수 있겠죠.
그리고 소비를 절약하면서 저축까지 할 수 있는 짠테크용 그런 적금 상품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게 무엇인가요?
예전에 적금이라 그러면 그냥 우리가 뭐 10만 원씩 넣고 1년 뒤에 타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MZ들은, 진행자님 MZ신가요?
네. 네. 걸쳐 있습니다. 네.
아, 정말요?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81년생부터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네.
아, 그렇네요. 그럼 MZ라고 해야 되죠.
<laughs> 네네.
<laughs> 네, 어쨌든 MZ분들은 요즘 그냥 적금을 넣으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요소들이 추가가 된 그런 적금들을 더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네. 음.
뭐 저희도 마찬가지잖아요.
네네.
재밌으면 좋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적금들이 있는데 사실 제가 제 책에 이런 내용들을 적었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런 상품이 없었거든요. 어떤 걸 설명을 했었냐면 막 물건은 우리가 필요해서 사기도 하지만 솔직히 그냥 보고 혹해서 사기도 하잖아요. 필요 없는데도 사신 경험 있으시죠?
아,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소비하는 맛이 있어요, 또. 네.
그래서 장바구니 막 담잖아요.
<laughs>
장바구니 막 담는데 그게 나중에 막 택배 받을 때도 그렇고 사놓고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거나 아니면 사놓고 옷장에 그냥 푹 처박히는 그런 옷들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소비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네.
이게 결국 물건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소비를 하면서 오는 그런 기쁨? 그런 도파민? 이런 것들을 좀 느끼고 싶어서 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결제는 하지 말고 그 금액만큼 적금을 넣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샀다 치고 샀다 치고 그 돈을 적금에 넣어보자 라고 했었는데 이걸 농협에서 샀다 치고 적금이라고 나왔었는데 현재는 판매를 하진 않더라고요.
오. 아.
많이 안 팔렸나 봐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뭐 우리가 흔히 그냥 매일 습관적으로 지출하는 커피 사 먹는 그런 비용이라든지 뭐 택시비 아니면 배달 이런 비용들을 실제로 내가 아끼면 얼마나 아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내 눈으로 봐야 아, 내가 이만큼 쓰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소비 습관을 좀 적금처럼 모아봅시다 라고 했던 그런 것들도 실제로 상품화된 것들도 있고요. 뭐 광고나 콜라보는 <laughs> 아닙니다. 어쨌든 그런 상품들도 있고, 그리고 매일 뭐 습관을 저축하기 위해서 운동하고 1,000원씩 모아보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한 달 동안 모아가지고 나에게 작은 선물하자 이런 취지로 제가 제 구독자들과 함께 실제로 머니 챌린지라고 해서 챌린지도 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금액이 크진 않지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3만 원, 5만 원 이렇게 모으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성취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적금들이 이제 실제로 상품화돼서 나온 것들이 있는데, 카카오페이의 소비적금이라고 해서 내가 쓰는 금액에 따라서 월 최대 50만 원까지 넣고 6% 이자도 주는데, 내가 쇼핑한 금액이 10%를 모으겠다. 5만 원짜리 사면 5천 원이 자동으로 적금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소비 금액에 따라 저축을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모아갈 수 있는 이런 상품들도 있고요. 그리고 토스의 키워봐요 적금 이런 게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알을 줘요. 가입을 하면 처음부터 알을 줘가지고 이게, 예, 포켓몬 이런 거, 예, 다마고치.
아, 알을. 아, 알을 키우라고. 네. 아, 네.
<laughs> 네, 요즘 옛날 얘기 많이 나옵니다, 오늘.
제 광고가, 네. 네.
네, 세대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좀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진행자님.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알을 주면서 이게 알이 부화해가지고 귀여운 동물을 키우면서 적금도 같이 키워요.
유명했죠. 네. 음.
이렇게 해서 키워봐요 적금이 있는데, 이건 25주 동안 가입한 상품이고, 그리고 성공하면 연 4.5%의 이율을 주는 그런 적금이에요. 그리고 경남은행에 오늘도 세이브 적금이라고 있는데, 이 적금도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풍차 돌리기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목돈 모으기 하시는 분들도 많이 활용하신 적금인데, 매일 한 번씩 이렇게 적금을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1,000원부터 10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 이율도 괜찮아요. 5.2%까지 줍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 26주 적금은 워낙 유명하니까 이것도 매주 적금을 해요. 오늘 1,000원으로 시작하면 다음 주엔 2,000원, 3,000원 계속 이제 두 배수가 증액이 되거든요. 그래서 26주, 거의 6개월이죠.
어. 네네.
6개월 동안 넣을 수 있는 이런 적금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을 길게 가져가면 힘들어하니까 짧게 6개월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상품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리고 토스의 굴비 적금이라고 해서 이게 넣으면은 굴비가 이렇게 나와요. 굴비가 점점 이렇게 내려와요. 내 밥상까지 <laughs> 점점 점점. 네, 이렇게 좀 재미여서.
아, 재밌네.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굴비가 점점 짠테크해라 하면서 굴비만 쳐다보고 쇼핑하지 말고 적금해라.
어, 아, 그 옛날에 그 자린고비 시절에 그런 느낌이구나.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상품 기획한 사람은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굴비 적금도 있고, 이것도 6개월짜리인데 4.5%를 주고요.
음.
그리고 이런 적금도 있더라고요. 하나은행 타이밍 적금이라고 해서 핸드폰 바탕화면에 이제 버튼을 하나 딱 적금을 가입하면 버튼 그 그림이 하나 딱 생겨요. 그래서 화가 날 때마다 에잇! 이러면서 누르면 적금이 돼요.
오,
이게 버튼을 누를 때마다. 기분 좋을 때 누르셔도 됩니다.
아, 아, 네네.
어쨌든 화가 날 때마다 누른데 어떤 분은 4번까지 눌렀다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아, 오.
막 직장 상사에게 스트레스를 받고 화가 난다 이러면 막 눌러가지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스트레스도 풀고 이렇게 저축도 하고 이렇게 기분 전환 용도로 사용을 하라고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화가 나거나 기분이 좋을 때 타이밍에 버튼을 눌렀을 때 최대 3.95%까지 이자도 받고 돈도 모으고.
음. 이야,
네, 그래서 이런 적금도 있더라고요. 처음 하셨죠? 요즘, 네, 재밌는 게 진짜 많아요.
처음 알았어요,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네요.
그쵸?
네.
<laughs> 그리고 우리은행에는 N일 적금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30일, 그리고 100일, 200일, 이렇게 예전에 왜 100일 되면 막 100원 줘! 막 이런 친구들한테 막 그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아, 커플 100일?
나 커플 100일이야! 막 이러면서, 예, 그것처럼 뭔가 30일, 100일, 200일 이렇게 딱 끊어가지고 이렇게 N일 적금이라고 만드는 게 있는데, 이거 만드신 분은 이제 우리 세대일 것 같아요.
아, 네네.
<laughs>
그러네요. 이게 대부분 약간 구매력이 있고 돈을 좀 모으는 그런 세대가 약간 한 40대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컨셉을 좀 잘 입힌 것 같은데, 그 유매세포들 캐릭터로 해가지고, 이게 3만 원 이하 이제 감정 기록을 이제 스탬프로, 오늘 화가 나요, 기뻐요, 슬퍼요, 이런 식으로 스탬프 도장을 꼭꼭꼭 찍으면서 이렇게 기록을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이자율이 높아요. 물론 이제 조건들이 다 있어요. 제가 앞에 말씀드린 적금들도 다 우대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들이 너무 까다롭거나 복잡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충족을 하시면 최대 6%까지 이율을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내가 한 달 동안 기분이 얼마나 들쭉날쭉했나 이런 것들도 한눈에 쫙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재미 요소들과 함께 돈도 모으세요라는 이런 상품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적금이 좀 지루하셨던 분들은 이런 상품들을 통해서 좀 재미도 느껴보시고 또 돈도 모으셔가지고 다음 스텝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종잣돈을 좀 잘 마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소비를 줄이고 쇼핑을 줄이고 적금하는 그런 성공 경험을 좀 쌓는 게 중요해요.
음. 아, 네. 정말 좋은 팁들, 이렇게 많은 그런 뭐 재테크 수단이나 통장이 있는지 몰랐는데, 그래서 말인데 직장인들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약간 첫 목돈 마련의 목표로 1억 원, 1억 원 좀 모으려고 하거든요. 상당히 상징적인 금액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댈님께서도 첫 1억을 모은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 가장 빨리 1억을 모으는 방법 추천해 주신다면요?
이게 썸네일이 다 1억이잖아요.
아, 네.
근데 1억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금액입니다.
음. 아, 그렇죠. 네.
네, 사람들이 저는 좀 결과에 너무 이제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1억이라는 금액이 굉장히 상징적인 금액이고 뭔가 좀 부동산에 이런 큰 거를 할 수 있는 금액이긴 한데, 최근에 황금 티켓 증후군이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이런 1억 모으기, 10억 모으기, 막 경제적 자유 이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나머지를 포기하는 거야.
아.
뭘 포기할까요?
나머지라고 한다면은 뭐,
요즘 많이 나오는 문제들 있죠. 결혼, 출산 다 미루는 거죠.
네네네. 음, 음,
뒤로 미루고 그냥 우선 돈부터 다 모아놓고 해야지라는 것 때문에 여기에서 오는 스트레스나 압박감이 되게 큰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런 금액은 그냥 하루아침에 모이는 게 아니라 시간을 두고 점차적으로 모아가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사회초년생일 때 진짜 예전에 생각을 해보면 그냥 내가 1억 모아야지 이런 것보다는 그냥 지금 쓰는 것부터 우선 좀 줄이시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회사 딱 은행 들어가고, 은행도 일이 많거든요. 일이 많고 제가 들어갔을 때가 언제였냐면 금융위기 <laughs> 터지기 직전이었어요.
아, 그렇구나.
근데 금융위기 터지기 직전에 들어가서 금융위기가 딱 터지니까 다 그냥 어렵고 다 그냥 뭐 투자 상품들, 그런 예금이나 뭐 고객들, 은행 뭐 모두 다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바빠서 솔직히 저는 돈 쓰러 갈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뭐 9 to 5, 9 to 6라고 하는데 저는 8 to 8이었어요, 정말.
아.
8시에 출근해서 8시, 9시 퇴근하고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돈 쓰러 갈 시간이 없다 보니까 돈이 그냥 정말 쌓였어요. 내 몸은 정말 갈려나가고 있었지만 정말 통장에 돈이 좀 쌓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 경험을 생각해 보면 좀 내가 안 써도 되는 금액만 안 써도 돈이 잘 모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근데 이거를 그냥 추상적으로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내가 얼마를 모을 수 있는지 우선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1년에 얼마를 모아서 1억을 언제까지 모으겠다라는 계획이 서는데, 뭐 세전 세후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순수하게 내 월급 통장에 딱 꽂히는 금액이 있죠. 매월 월급날에 딱 꽂히는 금액이 곱하기 12를 하는 거예요.
아.
1년 동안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그렇죠.
뭐 상여금이나 이런 거 있으면 이런 것도 좀 더 하고, 그래서 이런 금액들을 딱 계산해서 실질적으로 내가 얼마를 받고 있는지를 우선 확인을 한 다음에, 저는 이런 거 물어보시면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네. 음.
뭐 강의나 이런 데 가도 뭐 저 돈이 덜 모여요. 어떻게 모아야 1억을 빨리 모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럼 그렇게 얘기해요. 다음 강의 시간까지 숙제를 내줍니다.
아.
카드 명세서 3개월치 뽑아서 가지고 오세요. 앉으세요.
음.
형광펜 들고 앉으세요. 라고 해서 이 중에서 본인이 꼭 써야 될 것과 쓰지 않아도 된 금액들을 다르게 표시를 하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 불필요한 지출들이 표시되잖아요. 그래서 이 금액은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뭔지 물어보고, 이 금액만큼 더 저축을 하면 더 빨리 1억을 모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에이, 그게 뭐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실제로 저도 계속 체크하지 않으면 그렇게 새는 돈들이 생기고, 진행자님도 마찬가지잖아요. 본인이 카드에 몇 월 며칠에 몇 건을 썼고 얼마를 썼고 이런 걸 다 기억하진 않잖아요.
아, 전혀 못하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카드 명세서 보고 고정지출, 그리고 내가 뭐 꼭 써야 되는 지출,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나면 불필요한 지출들이 나오니까 그런 건 다 모은다라고 이제 계산을 하고, 내가 전체 1년 동안 받을 수 있는 금액, 그리고 내가 카드에 쓰는 금액, 요거를 딱 빼고 나면 실질적으로 진짜 모을 수 있는 내가 정말 찐 저축 금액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금액들을 다 계산을 해서 내가 얼마를 모을 수 있고 이제 얼마를 쓰는지를 딱 계산을 하면, 요 금액이 나오면 내가 1년에 한 2천 모을 수 있겠다 라고 하면 곱하기 5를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러면은 5년 동안 1억 모으기가 가능한 거고, 이렇게 내가 여기서 지출을 늘리지 않고 어떻게 이 1억을 잘 모을까, 아니면 조금 더 줄여서 이 1억을 조금 더 빨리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면 1억을 좀 빠르게 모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2007년 금융위기 때 입행을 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이런 호황과 불황을 정말 동시에 1년 사이에 다 봤어요.
야.
그때 펀드가 되게 핫했거든요.
2007년도 그때 엄청 핫했죠. 특히나 뭐 중국, 인도, 뭐 브릭스 하면서.
펀드 진짜 핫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기억납니다.
브릭스 안 그래도 제가 자료도 정리했는데 이때 막 브릭스 중국 그때 막 올림픽 하면 얼마나 또 발전을 하겠어 이러면서 막 중국 펀드 팔고 이랬었는데 고점에 그때 막 정말 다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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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다 가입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뒤로 한 1년, 2년 동안 계속 저는 고객들의 계좌를 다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중국 펀드는 정말 수익률을 많이 한 계좌를 딱 하나 봤어요, 진짜.
있긴 있네요, 그래도.
네.
오.
근데 이게 있긴 있는데 어떻게 하셨냐면 이분은 적립식으로 꾸준히 넣으셨어요.
아.
그때 어떤 양상이 짙었냐면 목돈 예금을 펀드로 돌리자, 이게 투자를 하면 수익이 많이 날 거다 이러면서 그냥 한꺼번에 1,000만 원, 막 5천만 원, 막 2천만 원 1억씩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거치식으로 많이 드셨구나.
네, 너무 고점에 들어가니까 이게 그 이상 올라가 있긴 한데 그 이상 올라가지 못하니까 계속 그냥 마이너스가 나면서 거의 반토막이었어요.
어.
근데 딱 한 분, 이분 100%였거든요.
이야.
수익률. 금액이 크진 않았는데 이분이 꾸준히 적금식으로 넣다 보니까 이게 고점에 들어가도 저점일 때도 계속 이제 채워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게 금액이 이제 현재 시점과 맞아지고 나중에는 수익으로 딱 전환하는 구간이 오니까 100%까지도 올라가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분도 더 넣을 걸 이러셨는데 어쨌든 수익을 봤으니까 기분 좋게 해지를 하고 가지고 가셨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그때랑 좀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요. 경기도 어렵고 또 국제 정세도 굉장히 불안한 상황에서 그때도 예금이 7.5%를 줬었거든요. 그때는 어떤 걸 많이 했었냐면 이제 예금 금리도 많이 올라갔었고, 그리고 예금 금리가 좀 떨어졌을 때는 CD나 이런 양도성 예금 증서나 이런 것들도 금리가 높아서 그런 것들도 많이 하셨었는데, 결국 아까도 중국 펀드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시기에 이제 어느 정도 좀 떨어졌다라고 하는 시기부터 목돈을 넣지 마시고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적립식으로 넣다 보면 금액이 맞춰지지 않아요.
네. 음.
내가 이 고점과 저점을 잡을 수는 없어요. 신이 아니야. 신도 모를걸요, 그건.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 꾸준히 넣다 보면 평균 금액이 어느 정도 맞춰지면 그게 수익으로 전환하는 구간이 굉장히 빨리 오기 때문에 이때 저는 이제 삼성에 주로 투자를 하는 펀드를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수익이 보통 20% 이상 났었어요.
네.
적금식으로 넣는 거를 무조건. 그래서 고객분들한테도 적금식으로 넣어라 라고 해서 수익이 나는 거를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으시고 내가 얼마를 모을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렇게 투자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좀 꾸준히 모으셔가지고 그 금액도 수익으로 전환하는 구간으로 좀 빨리 돌릴 수 있게 이렇게 공부도 하시고 조금씩 적립식으로 넣어보시면 모으는 금액과 수익금까지 더해가지고 1억 원을 조금 더 빨리 모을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